함박눈이 펑펑 내리는 날입니다. 아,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. 남한산성 왔거든요. 남한산성 공원인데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. 이것을 영상에 안 담을 수가 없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그 함박눈도 그냥 함박눈이 아니고 참눈이 내려가지고 이 쌓인 것 좀 보세요. 지금 한 2시간도 안 되게 왔는데 막 발목을 잠길 정도로 발목에 잠길 정도로 흰 참눈이 펑펑 내려서 지금 이 공원을 한 바퀴를 뺑 돌면서 발자국을 내고 내려와서 또 이렇게 이 눈 내리는 걸 담아야 되겠다 싶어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. 2023년 12월 30일이고 정말 너무 해피한 송년을 보내고 있어서 감사한 날이기도 합니다. 예, 물론 눈 치우시는 분들 많이 고생스러운 거 알지만, 예, 또 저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이 아름다움을 또 즐길 수밖에 없는, 예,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. 예, 수고하시는 분들, 예, 공원 눈 치우고 도로변 제설 작업하시고, 예, 많이 고생스러우신 거 알지만, 예, 저는 또 이 아름다운 자연을, 예, 즐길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사람이 앉아야 할 벤치에 흰 눈이 앉았습니다. 펑펑펑 쏟아지고 있고요. 이거 보세요. 흰 눈이 이렇게 쌓여서 여기 지금 제가 밟고 온 눈 발자국인데 금방 이렇게 또 눈이 쌓여가지고 발자국마저도 네, 예, 다시 감춰지고 있습니다. 아, 저 아래에 아파트도 보이고요. 너무나 예쁩니다. 정말 예쁩니다. 아, 정말 너무 예뻐요. 참눈이 내리고 있어요. 함박 참눈. 아, 진짜 너무너무 예쁩니다. 아, 진짜 이 함박눈 쌓인 것 좀 보세요. 아, 진짜 눈사람 만들어야 되겠네. 눈사람. 눈사람을 만들어서 또 촬영을 해야 하지 않을까. 예, 저는 유튜버니까요. <laughs> 유튜버니까 이 아름다운 것을 마구마구, 예, 촬영을 해야 합니다. 정말. 예, 제가 이 남한산성 주변에 산 세월이 아주 아주 긴데요.
이렇게 눈 내리는 날, 이 참눈 내리는 날 영상을 담는 것은 올해가 처음입니다. 정말 예쁘죠? 네, 또 참눈이 내리니까 저렇게 가지가지마다 나무 가지가지마다 눈이 이렇게 내려앉고 쌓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참눈이 아니면 그냥 다 이렇게 나무 가지 사이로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지잖아요. 예, 여기 지금 참눈이 쌓여서 이거를 밟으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지금 1시간 정도 이 참눈을 밟으면서 이 주변을 산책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잠깐 멈춰서 이 눈을 찍고 있는데요. 정말 너무 예쁩니다. 여러분, 예, 아름다운 송년 보내시고요. 정말 기쁨 가득한 2024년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. 올 한 해 정말 감사했습니다. Happy New Year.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